네, 안녕하세요. 망고젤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문방구에서 뭘 사러 가려고 했는데 이 프라이 찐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. 먹는 게 아니야, 던지는 거야 라고 하네요. 되게 재밌죠? 재미있는 것 같아서 제가 산 겁니다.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. 열어봤는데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. 이거 가격이 어디 써있지? 진짜 친구가 사줘가지고 가격을 잘 모르겠어. 이게 1,000원이에요. 1,000원. 네. 되게 달걀, 진짜 달걀 같아요. 이게 이렇게 짜바 당기면 랩도 완전 잘 되고 진짜 잘 열어요. 고무 같죠? 이렇게 완전 던지면서 던지고 이렇게 놓는 걸까요? 그리고 이렇게 해도 이렇게 막 이렇게 비벼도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하면 다 펴지고요. 되게 신기합니다. 또 되게 탱글탱글하고 진짜 계란 같아서 좋은 것 같고, 벌레 잡을 때 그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벌레 잡을 때. 이렇게 해서 프라이 찐득이 괴물 열려나? 프라이 찐득이를 소개해봤는데요. 잘 보셨나요? 잘 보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기까지 망고초코였습니다. 빠이.